인생을 바꾸는 한 줄 명언, 임유정 TV의 임유정입니다. 네, 오늘도 명언은 이어집니다, 여러분. 근데 제가 오전에 명언을 찍는 거랑 오후에 명언을 찍는 건 굉장히 다른데요. 예, 지금 <laughs> 상태를 보시면 아, 오후구나 아시겠죠? 굉장히 피곤하게 나오네. 하지만 마음은 즐겁습니다. 예, 여러분과 명언을 이제 찍는 것도 너무 즐겁고, 저를 만나는 분들이 잘 보고 있다고 명언, 한 줄 명언 이렇게 해주셔서 너무 기분 좋습니다. 자, 오늘의 명언은 굉장히 심플해요. 하지만 진짜 어려운 거. 이름을 불러주자 입니다. 이름을 불러주자. 제가 사실은 못하는 게 별로 없어요. <laughs> 제가 요리도 못할 것 같지만 저 사실 요리도 상당히 잘합니다. <laughs> 제 기준에서. 근데 제가 진짜 못하는 거 딱 하나, 이름을 기억하는 걸 잘 못해요. 그래서 사람들 이렇게 만나다 보면 상대방의 이름을 몰라서 그 사람의 이름을 못 불러주는 경우가 굉장히 많고요. 뭐 전화가 온다거나 뭐 카톡이 왔을 때 상대방은 나에 대해서 되게 잘 아는 것처럼 느껴지는데 저는 한참을 누구지? 이 사람? 그러다 카톡 내용으로 서로 주고받으면서 그제서야 한참 뒤에 아, 이분이구나 라고 아는 경우가 많아요. 근데 제가 그 별명이 카메라거든요. 사람의 얼굴은 기똥차게 외워요. <laughs> 근데 왜 이름은 못 외워지는지, 아, 정말 미스터리입니다. 예. 근데 이게 사람들과의 관계를 이렇게 맺거나 뭐 세일즈를 하거나 뭐 이랬을 때 상당히 안 좋은 거죠. 그래서 사람들은 자신의 이름을 굉장히 소중하게 여기거든요. 그래서 왜 우리 뭐 호랑이는 죽어서 가죽을 남기지만 사람은 죽어서 이름을 남긴다라는 게 있잖아요. 그러니까 자신의 존재 가치, 그런 것들이 이름 안에 들어가 있기 때문에 사실은 이름은 굉장히 좀 소중하고 또 서로가 뭔가 불러줬을 때 굉장히 좀 친밀하고 좀 이렇게 존중받는다라는 느낌을 이제 받게 돼요. 우리가 이제 브랜드를 보면 그 브랜드에 자기 이름 넣는 경우가 많죠. 뭐 샤넬이라든가, 뭐 베르사체라든가. 저는 스피치 아카데미 하니까 임유정의 스피치, 뭐 이런 거, 임유정 TV, 뭐 이런 것도 다 자신의 이름을 걸고 하는 거니까 좀 이름을 서로가 이렇게 불러주고 한 것이 굉장히 중요한 것 같아요. 그 예전에 제가 무한도전 봤을 때 그 뭐 유재석 씨도 있고 뭐 굉장히 뭐 하하도 있고 굉장히 많이 있잖아요. 근데 그때 자신의 배우자에게 이렇게 전화를 거는 게 있었어요. 근데 대부분은 누구누구 엄마 뭐 이렇게 했는데 딱 한 사람, 유재석 씨만 자기의 그 와이프를 경은아라고 부르더라고요. <gasps> 유정아, <laughs> 정말 진아야 뭐 이런 거. 어머, 여자들은 이런 거에 좀 약하거든요.
근데 항상 여자들은 누구의 엄마, 예, 그리고 그냥 와이프, 그리고 뭐 원장님. 저 같은 경우에 그냥 우리 비즈니스 할 때는 뭐 유정아라기보다는 뭐 원장님, 대표님 이렇게 말하는 경우가 많아서 누가 나의 이름을 정말 sweet하게 달콤하게 유정아! 이게 아니라 유정아.
유정아, 유정아,
<laughs> 진아. 앞에 우리 민진아 강사님 한번 해줘봐요.
유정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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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사랑해. 죄송합니다.
못 들은 걸로 해주세요. <laughs> 자, 그러니까 민진아 선생님이 유정아 사랑해 했는데, 네, 감사합니다. 네, 감사하고요. 좋습니다. 그러니까 이름을 불러주는 것 자체가 사실 기분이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. 그 김춘수 씨의 꽃이라는 시가 있잖아요. 여기에 이제 이름을 불러주었을 때 꽃이 되었다. 갑자기 이 시가 생각이 나서 이 시를 오늘 낭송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. 이럴 때는 음악이 좀 깔아줘야 돼요. 꽃, 김춘수. 내가 그의 이름을 불러주기 전에는 그는 다만 하나의 몸짓에 지나지 않았다. 내가 그의 이름을 불러주었을 때 그는 나에게로 와서 꽃이 되었다. 내가 그의 이름을 불러준 것처럼 나의 이 빛깔과 향기에 알맞은 누가 나의 이름을 불러다오. 그에게로 가서 나도 그의 꽃이 되고 싶다. 우리들은 모두 무엇이 되고 싶다. 너는 나에게, 나는 너에게 잊혀지지 않는 하나의 눈짓이 되고 싶다. 오, <laughs> 시낭송도 잘하죠? 네, 알아요. 네. <laughs> 와, 진짜. 그러니까 내가 그의 이름을 불러주었을 때 그는 나에게로 와서 꽃 의미 있는 존재가 됐다라는 거죠. 여러분, 사람들과 만나거나 관계를 맺으면서 이름을 꼭 불러주십시오. 근데 이름을 잘 못 기억하겠단 말이에요. 그래서 이름을 기억하는 방법 제가 네 가지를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첫 번째. 이 사람을 만나서 처음에 이제 누군가를 만나잖아요. 그러면은 대화 중에 그 사람의 이름을 몇 번 이상 말해라? 3번. 네. 그래서 만약에 민진아다 그러면 안녕하세요 민진아 선생님. 민진아 선생님은 고향이 어디세요? 민진아 선생님은 어떤 과목을 가르치세요? 뭐 이렇게 이제 가급적 그 사람의 이름을 3번 이상 하라는 거예요. 그러면서 외우는 거죠. 두 번째, 상대방의 이름에 얽힌 이야기나 그 이야기에 대해서 질문을 하는 거예요. 그러니까 예를 들어 민진아 강사님이다 그러면 어머, 민진아 강사님 이름은 누가 지어준 거예요? 한자는 어떤 거죠? 이게 순 우리말인가요? 아니면 한자어인가요? 이런 걸 좀 물어보는 거예요. 그래서 그 이름에 대한 뜻풀이를 그러면서 이제 내가 외우는 거죠.
상대방의 눈에 띄는 어떤 신체적인 특징, 또는 그 사람의 어떤 성격적인 것을 연상해서 이렇게 기억을 하는 거예요. 민진아 선생님은 사실 S라인을 갖고 있어요. 그래서 S라인과 관련된 거 진아, 뭐가 있을까? S라인하고 연결되는 건 없는 것 같고. <laughs> 아, 있다. 성격적인 거. 지나 안 지나? 뭐 지나 이기나? 이러면서 저분은 질 것 같지 않아. 아니면 항상 져줄 것 같아. 그렇게 배려 있는 분이기 때문에 아, 지나겠구나. 뭐 이런 거. 예. 그래서 그리고 뭐 지나, 지나, 먼지나, <laughs> 먼지나. 행동이 이렇게 많으시니까 먼지날 것 같아. 먼지나, 먼지나 민지나. 오케이. 이렇게 하면 되겠네요. 좀 유치한가요? <laughs> 자, 네 번째입니다. 이름을 언급하면서 대화를 마무리해라 라는 거죠. 마지막 한 번 더 끝날 때 이름을 마무리하는 거예요. 자, 오늘 제가 이름을 외우는 방법까지 여러분 알려드렸어요. 이런 것들 활용하셔서 사람들하고 만났을 때 이름을 많이 말해주고 읽어주는 그런 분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. 오늘의 명언, 이름을 불러주자. 예. 아, 유정아, 유정아 뭐하니? 뭐 이런 얘기, 듣고 싶네요. <laughs> 네, 여러분 마무리하겠습니다. 구독, 좋아요, 댓글 많이 남겨주시고요. 저는 내일 다시 또 다른 명언으로 뵙겠습니다. 안녕!